2018 중봉문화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사승봉입니다. 저는 김포시 구래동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네, 28살이고요. 네, 액면가는 20살. 감사합니다. 커버 메이크업이 뭔진 모르지만 일단 중봉 선생님 닮은 꼴이 되어야 하니까 한번 뭐 해보겠습니다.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좀 닮지 않았나? 갓을 먼저 만들게요. 그러면 근데 이게 이렇게 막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냥 머리 대고 길이를, 머리의 둘레의 길이를 잽니다. 됐지? 됐어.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위에서부터 내려가려고요. 그래서 저는 눈썹을 먼저 그릴 겁니다. 중봉 조헌 선생님께서 눈썹이 좀 일자셔요. 그때부터 시작이니까. 오! 느낌 있어. 일자가 중요해. 눈썹 한 김에 그 밑에 그 엄청 두툼하고 인자해 보이는 콧날과 좀 어떻게 보면 주름 같은 그런 걸 또 표현을 할게요, 제가. 그리고 그다음에 여기 팔자주름과 코를 표현을 할게요. 자, 이제는 수염. 저는 수염을 어떻게 뭐 이렇게 사고 이렇게 털로 만들려고 하다가 그 집에 좀 날짜 지난 김이 있어가지고 이걸 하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다가 김 냄새. 그래서 털 느낌을 살짝 주면 별 차이가 없겠네요. 그냥 할게요. 옆에서 봤을 때 좀 보여야 돼. 다시. 자, 완성입니다.
오는 6월
다시.
오는 6월 16일 2018 중봉문화제에서 중봉 조헌 선생님 닮은꼴 콘테스트가 열린다고 하니 모두 김포 아트빌리지로 모이시게나. 어차피 상금은 내 거야. 봐봐.